19번 주어져 있는 미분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일단 dy dx 순서가 조금 뒤집어져 있으니까 이거 이제 우리가 알아보기 쉬운 순서로 다시 한 번만 써보면 xy 2y 마이너스 2 e의 마이너스 x dx 하고 x dy는 0이라는 식에서 완전 미분 방정식이 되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뒤에 있는 거 x로 미분해 보면 1, 앞에 있는 거 y로 미분해 보면 x 더하기 2가 되는데, 자, 완전 미방이 아니라고 해서 여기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얘네들을 한번 빼본 것까지 계산을 해보면 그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인 건데 이 덩어리를 뒤에 있는 걸로 나누게 됐을 때, 요 dy 옆에 있는 x로 나누게 됐을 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분의 1, 자, 얘가 x만의 함수인 거지. 자, 이런 식으로 뒤에 있는 걸로 나눴는데 x만의 함수가 만들어지게 되면 적분인자가 존재하게 되고 그 적분인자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분의 1을 x로 적분하고 마이너스 붙인 거에다가 2를 붙인 거, 얘가 적분인자 mu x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mu x를 계산을 해보면 요 덩어리가 지금 뭐가 나오게 되냐면 2의 x 더하기 lnx니까 요 문제에서의 적분인자는 x 2의 x승이 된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지. 자, 그리고 이 적분인자를 다시 한 번 더 주어져 있는 미분 방정식에 쭉 곱하게 되는 건데 x 2의 x승을 쭉 곱하게 되면 x제곱 y 2의 x승 더하기 2xy의 2의 x승 하고 마이너스 2x dx 에다가 x제곱 2의 x승 dy는 0이라고 하는 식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자, 얘는 무조건 완전 미분 방정식이 만들어져야 되는 거고, 완전 미분 방정식은 우리가 포텐셜 함수를 찾아서 미분 방정식의 해를 찾는 건데, 왼쪽에 있는 덩어리를 x로 적분하게 되면 이건 이제 x로 적분하려고 할 때 이렇게 이제 둘로 조금 나눠서 계산해 보자. 왼쪽에 있는 두 덩어리에서 y만 바깥쪽으로 묶어낸 상태에서 x제곱 더하기 2x에다가 2의 x승 dx 이렇게 따로 하나 계산하고, 이 x를 적분한 거 따로 계산해주고, 뒤에 있는 걸 y에 대해서 적분하게 되면 이건 이제 x제곱 y 2의 x승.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식을 표현한 다음에 왼쪽에 있는 거 다시 한 번 더 쭉 적분을 걸어주면 y에 부분 적분 빨리 하는 공식을 이용해서 그냥 쓰고 적분해서 쓰고 빼기 미분하고 적분해서 쓰고 다시 한 번 더 미분하고 적분해서 쓴 다음에 빼기 x제곱 요 덩어리 적분해주면 그게 이제 x제곱인 거지. 자, 이렇게 표현한 게 지금 왼쪽에 있는 식을 x에 대해서 적분한 건데 오른쪽에 있는 식을 y에 대해서 적분한 결과는 지금 요 y랑 x제곱이랑 2의 x승을 곱한 거 요 항이랑 중복되기 때문에 이건 이제 안 써줘도 상관없는 거고, 그러면 이 미분방정식의 해는 는 c하고 표현이 된 요 덩어리가 지금 미분방정식의 해가 되는 거지. 자, 그리고 이제 요 식을 조금 살짝 정리만 해볼 건데, 그 정리를 하려고 할 때 y 2의 x승 밖으로 쭉 묶어낸 상태에서 x제곱 지금 2x 2x 사라지고 2, 2 사라지면서 는 c 아니지, 마이너스 x제곱은 c. 자, 요런 식으로 표현하게 되면 얘는 조금 더 이쁘게 정리가 가능할 것 같다. Y는 이게 지금 x제곱으로 묶었을 때 2의 x승 마이너스 1이니까 x제곱 2의 x승 마이너스 1 곱하기 c분의 1. 자, 요런 식으로까지 정리가 되는 거지. 자, 이제 초기 조건을 넣어보면 x자리에 1이 들어갔을 때 y가 요런 숫자가 튀어나와야 된다 라고 써져 있으니까 2, 2의 마이너스 1은 x자리에 1 들어갔을 때 c 2 마이너스 1분의 1. 자, 초기 조건을 식 이렇게 정리하니까 조금 더 이상한 것 같다. 자, 이 상태에서 계산을 하자. 그러면 y자리에 2, 2의 마이너스 1 그리고 x자리에 1 들어가면 x자리에 1 들어가면 2 빼기 1. 그러니까 c값이 지금 뭘로 등장하는 거냐면 1로 등장하는 거고, 자, 이 상태에서 x자리에 2분의 1 집어넣으라는 거니까 y 곱하기 루트 2 곱하기 4분의 1은 4분의 1이 이쪽으로 한 번 더 넘어가면서 1 더하기 4분의 1이 되는 거니까 4분의 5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양변에 4를 곱하고 루트 2로 나누게 되면 루트 2분의 5하고 튀어나오게 되는 19번의 답이 3번이 되는 거야.